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서대메입니다. 오늘은 이 둘을 비교해 볼 것입니다. 인천에 운영 중인 I-MOD, 그리고 진관 세종에 운영하는 셔클입니다. 일단 발매하는 영상부터 봅시다. 일단 목적지를 입력해야 합니다. 출발 도착지 입력하고 경로 확인하고 배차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결제를 하죠. 결제는 제 카드로 결제가 되었군요. 인천에서 운영 중인 I-MOD입니다. 일단 정류장 선택하고요. 호출하기 누르고 배차 보고 확정되면 등록된 카드로 자동으로 결제됩니다. 그리고 내부 셔클은 앞에 짐을 놔둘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. 조수석을 제거한 상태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. 반면 I-MOD는 운전석과 승객석이 완전 분리가 되며 쏠라티의 순정 상태 그대로 운영 중입니다. 셔클의 좌석은 쏠라티 깡통 시트인 듯 하고 그 위에 좌석 번호를 붙여놓았습니다. I-MOD는 풀옵션 시트이며 같은 파란색이지만 사이드의 색깔이 다릅니다. 셔클은 모니터가 이렇게 있고 많은 걸 보여주지 않습니다. 좌석 안내 그런 것 빼고는 이렇게 보여주는 게 대부분입니다. 반면 I-MOD입니다. 모니터가 큼직큼직하다는 걸 알 수 있고 왼쪽에는 정보 광고, 오른쪽은 정류장 정보들이 나눠져 있죠. 셔클은 시트 위쪽에 좌석 번호가 붙여져 있고요. 핸드폰에서 좌석 번호 표시되어 있고 그 자리에 앉아야 합니다. 반면 I-MOD는 문 뒷자리를 제외한 모든 좌석에서 마음대로 앉을 수 있지요. 셔클 도장입니다. 색깔이 밝은 톤으로 쓰는 것 같네요. 오늘은 I-MOD, 셔클 비교해보았습니다. 이렇게 차이가 있는구나 알아만 두시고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